어이구.
너무 위험하다. 싸워도 되는데?
야,
떠, 떠, 떠!
올라, 아이고.
너무 높다.
아이고, 까비. Back, back, back.
Good. 패스.
와.
아, 나였으면 피했, 나였으면 피했다. 나였으면 피했다.
형우 nice.
Nice 승호!
오.
간만에 주특기 나왔는데.
힙하시네.
어. 근데 스타일이 힙한데 주원이 머리는 지 <laughs> 어. 아.
오, nice!
어.
뛰지?
그,
선 밟았나?
빨다. 아니, 아니야.
왜 이렇게 높아?
드리블 쳐도 돼.
어?
Nothing. 천천히.
아, 그거.
아이고.
아하!
어, 뭐야, 왜 가만히 있어. 어.
뭐야?
어.
뭔 일이야, 이게. 이게 길다고? 죽어라, 그냥.
오, 위험해, 위험해.
대회 끝나고는 먹을 수 있지.
엠?
엠씨를 못 가는
그건 싫대, 자기가.
그렇게 하자고?
자기 그 가는 모습이 자기 자신이 싫은 거지. <laughs>
내 자신 초라하잖아. 나 갈게.
씨발 다 놀고 싶다. 그럼 술도 못 마시잖아, 근데.
나 갈게.
어.
나 갈게. 아, 대리 얼마지? <laughs>
나 진짜, 나 진짜 간다? <laughs>
아, 자고 갈까? <laughs>
아니면은, 민누나를 불러.
그 누가, 아, 그, 거기로?
어, 같이.
야, 그렇게 낮게 주면 어떡해.
의상, 의상 여자친구도 온대.
데리고 가? 아, 진짜?
진짜 불러? 뭐 말해볼까?
물어만 봐봐, 물어만.
아니, 그 주가 결혼기념일 지어가지고 말만 해볼게.
어, 그럼 우리가 같이 파티!
야, 우리가 깔아놓을게.
어.
이벤트?
<laughs> 어, 우리가.
어. 조심스럽게. <laughs> 얘기할래.
아이디어 괜찮네.
어이, 어이.
아이디어만 많아 아주.
와, 파울!
파울, 파울, 파울.
아, 못 찍었다.
진짜 오래 공격했는데. <laughs>
지금, 지금 파티 구상하느냐고 못 찍었어. <laughs>
코스트코에서 등심 사갈까?
어? 그거 통돼지, 아니, 통.
존나 큰 등심.
아니, 통, 통 삼겹살 그거 팔고.
어, 맞아. 거기서 코스트코에서 등심 사면
통삼겹살 괜찮네.
어.
되겠다.
예약은 했어?
안 했지. 사람이 모여야지.
뭐가 돼야 예약을 하지.
아니, 붐볼 그 아니야, 단톡방에
아니, 걔네 멤버만 가는 거야?
아니, 아니야.
올려서 올 수 있는 애들만 오라.
아, 일단 우리가 되는지 안 되는지부터
아, 그래?
어, 우리가 일단,
해보고.
아니, 나 얘기해가지고 갈 수 있으면.
야, 지금 빠르다. 야, 지금 빠르다.
와우.
승호래.
야, 김선영이다, 이씨.
평소에 저렇게 뛰지.
우와, 드리블 존나.
야, 볼 생기면 왜 이렇게 못 뛰냐?
어디? 어디
와우.
Oh, it's nothing!
갔어?
공기로 말이야, 누가? 누가 이렇게 바람을 이렇게
It's nothing!
그러니까, 아, 누가 이렇게 옆에서 이렇게 제재했는데?
점수 안 올라갔어?
미안하다.
좀 챙겨라.
쏘리.
올렸어. 화내지 마.
미안, 미안.
지금 우리 파티 준비 때문에 바빠.
그치, 그치. 어, 이번에
와우.
야!
현진이, 현진이 한 시간 하고 그 다음 대강하면 안 돼?
이게 웬걸.
와우. 안 돼, 저건 안 줬어. 저건 너무 떴어.
오! 이야. 야, 가운데 볼 안 주고 살아.
오, 침착.
아이고.
침착맨.
어어어.
오.
안경 조심.
플랫, 플랫?
내 심장은 블랙.
네, 심장은 플랫. 야.
내 색깔은 블랙. <laughs> 그냥 안 줘버리시네.
야, 팀이야!
괜찮아, 괜찮아. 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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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
뭐야 뭐야 뭐야.
뭐야? 야, 너무하잖아!
앞에.
신명호는 나지 말고. 나이스.
야, 까비. 덩크해줘!
오.
삼 초 올리겠다, 임마.
에헤이!
야!
백코트, 백코트!
나가, 이 새끼들아.
야, 이거 줌, 줌 땡겨놔.
야, 그러면서 나한테 뭐라고 해?
디펜스 가 이제.
야, 야, 수비 세 명이서 하고 있잖아.
왜 안 가? 아직도 안 가?
이거 수비 어떻게 했어? 야, 너네 나한테 뭐라 하지 마.